여러분 행복하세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루터는 갈라디아서를 가리켜서 나의 편지요 나의 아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갈라디아서의 기록 목적을 요약하면 첫 번째는 교회 내에서 율법주의자들을 어떤 율법주의자들의 잘못된 가르침을 배격하려는 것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오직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는 진리를 더욱더 굳건히 하기 위함이고요. 세 번째는 사도 바울의 사도권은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왔고 그리고 자신의 복음이 정통이고 순전한 복음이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 사람들이 시켜서 사도가 된 것이 아니요 사람이 맡겨서 사도가 된 것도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리고 그분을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임명하심으로써 사도가 된 나 바울이 라는 그 일 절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일 절 말씀을 통해서 바울 사도의 무게중심, 사역의 무게중심은 사람이 시켜서 된 것도 사람이 맡겨서 된 것도 아닌 예수님과 그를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임명하신 사도권에 있다라고 강조했습니다. 오늘은 이 절에서 오 절 중심으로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려고 합니다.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Where there is a will, there is a way 라고 하는 속담에서 비롯된 것이죠. 여기서 영어로 will이 미래를 나타내는 조동사에서 명사로 바꾸어 사용되면 의지, 뜻이라는 어, 그런 의미를 갖게 됩니다. 용기를 주고 격려하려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그런 어, 속담이지요. 경영, 뭐 리더십, 자기개발, 코칭, 뭐 운동 분야, 심리학적인 상담에서도 그리고 개인적인 훈련에서도 꼭 필요한 개념이지요. 속담을 넘어서서 현실적으로 효과가 아주 높은 방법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개인의 목표와 성취를 위해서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다 보면 길이 보이고 그 끝에 결승점에 도달할 수 있다는 그런 격려와 동기부여와 어떤 그런 응원을 하는 그런 메시지와 가깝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스스로 어떤 되뇌이며 self-affirmation, 자기 확신, 자기 긍정들을 통해서 하다 보면 결과에 도착한다는 그런 개념이죠. 특히 근대와 현대에는 매우 중요한 개념으로 어떤 그런 동기부여에 많이 사용됩니다. 한계를 넘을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더 가능하지요.
아직도 계층과 종족과 성별에 대한 차별과 한계가 존재하는 나라들이 많이 있지만 말이지요. 근대 이전에 비하면 지금 시대는 많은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고 하는 말은 참 현실적이기도 합니다. 저도 충분히 속담을 이용하고 신뢰하는 의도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들을 때마다 머리를 갸우뚱하게 만드는 것은 어쩔 수 없나 봅니다. 과연 정말 그럴까? 왜 이런 혼동이 저의 머리를 갸우뚱하게 만들까요? 저의 궁금증은 길이 있다라는 부분이 아니라 뜻이 있는 곳에 있다라는 부분이에요. 즉 문제는 뜻이 어디에 있는가, 어떤 뜻인가, 뜻의 목표가 무엇인가라는 것이죠. 어떤 뜻이냐에 따라서 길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길이 달라지면 결과도 많이 달라지기 때문이죠. 예를 들면 어둡고 후미진 골목, 쪽방촌을 다니며 독거노인들과 장애인들을 돕는 사람들의 뜻은 무엇일까요? 성범죄를 당한 여성들을 돕기 위한 사람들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요? 전쟁과 자연재해 지역을 다니면서 구호활동을 하는 사람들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단 종교에 빠진 사람들을 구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돕는 사람들의 뜻은 무엇입니까? 밤을 새워가며 도서관에서 열심히 공부하는 사람들의 뜻은 무엇일까요? 꼭두새벽에 잠을 깨어서 졸린 눈으로 새벽을 일구는 하루를 시작하는 사람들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요? 무고한 수많은 사람들을 죽이는 전쟁을 일으키는 사람들의 뜻은 무엇일까요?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질서를 지키고 쓰레기를 치우는 사람들의 뜻은 무엇일까요? 정기적으로 예배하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요? 질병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예배를 드리는 것, 기도를 열심히 하는 그 목적, 그 뜻은 어디에 있을까요? 위에서 언급한 사람들의 뜻을 모두 같지 않을 것입니다. 목사님, 사람들의 생각이 다르듯 뜻도 다르겠지요 라고 하실 거예요. 저도 이해합니다. 그런데 저의 요지는 이것이에요. 어떠한 뜻이라도 뜻만 있다면 길이 있다는 말이 사실일까라는 궁금증이에요. 저의 대답은 이것이에요. 무조건 뜻만 있다고 해서 모두 길이 있지는 않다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이 뜻을 목표로 한다고 해서 모두 목표로 했던 길을 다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솔직히 만나지 말아야 할 길도 너무 많기 때문이에요.
뜻이 잘못되면 자신의 인생과 가족의 인생과 사회를 불행으로 이끄는 그런 뜻, 그런 목적이 너무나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많은 매체에서 언급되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라는 것은 성공, 유명, 부자, 승진, 합격, 성취, 자기 극복을 뜻하기에 더욱 심각한 문제를 낳고 있습니다. 이런 말들은 결과에 관심 없이 그냥 진행될 뿐입니다. 무엇인가 옳은 뜻이 무엇인가라는 깊은 사유가 없듯 그냥 뜻만을 외치면서 결승점을 향해 나아가는 것이죠. 옳은 여과장치, 필터링이 되지 않는 채 무조건적으로 뜻만 가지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사고입니다. 이것은 재앙이라고 말하고 싶습니다. 비단 그런 곳만이겠습니까? 신앙을 가지고 있다는 크리스천과 교회 지도자들도 성공과 유명과 부자가 되는 것이 신앙의 열매이며 하나님의 복이라고 외치는 세상이지 않습니까? 이런 모습들을 듣고 볼 때마다 신앙을 가진 한 사람으로서 혼동에 빠집니다. 매번 이런 혼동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하지요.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신다. 그러는 말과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는 표현, 그 두 개가 무엇이 다른 걸까? 신앙인들은 무언가를 이루면 하나님의 응답이요 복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감사의 표현을 하지요. 참으로 신앙이 있어 보입니다. 잘못되었다는 것은 아니에요. 그런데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믿으면서 열심히 고군분투하며 살았던 그 사람들의 일구어 온 성공과 부와 유명과 기도 응답이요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하는 것과 무슨 차이가 있는 것이지요. 이런 모습들을 보시는 하나님의 관점이 매우 궁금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바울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함께 이 절에서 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나와 함께 있는 모든 믿음의 식구와 더불어 갈라디아에 있는 여러 교회에 이 편지를 씁니다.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시는 은혜와 평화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 나의 사도권은 사람들이 시키고 사람들이 맡겨서 된 것이 아니라고 힘주어 일 절에 말합니다. 나와 함께 있는 모든 믿음의 식구들과 함께 이 편지를 쓴다고 더하여 말하고 있지요. 그런 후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려주신 은혜와 평화가 있기를 빈다고 서로 인사를 나눕니다. 마음이 따뜻해지는 인사입니다.
그럼 다 함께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을 읽어볼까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우리를 이 악한 세대에서 건져주시려고 우리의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바치셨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이 영원 무궁하도록 있기를 빕니다. 아멘. 바울 사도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뜻을 따랐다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행했다고 기록합니다. 여기에서 뜻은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하는 그 뜻과 같은 단어입니다. 일반 사람들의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에 주목하십시오. 사람의 뜻은 다양해요. 뜻의 목적, 뜻의 목표들도 다양하지요. 문제는 너무 다양하다는 것, 그것을 통해서 무엇이 옳고 그른지를 알아차릴 수 없다는 것이 문제예요. 그래서 뜻이 어디에 있는지, 어떤 뜻인지, 뜻의 목표가 무엇인가가 아주 매우 중요합니다. 신실한 신앙인으로 살아가기 위해서는 더욱더 중요하죠. 바울 사도가 지금 하나님의 뜻이라고 언급했기 때문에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하는 그 뜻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니면 어떤 뜻인지 분별하는 게 되게 중요해집니다. 사람이 시키고 사람이 맡긴 임명, 사명, 사도가 아니라고 강조한 사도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에 더욱 중요하겠지요. 그의 무게중심은 세상 사람들 겉모습이 아니었기에 하나님의 뜻은 바울 사도의 사역의 무게중심, 그 무게중심을 아주 견고하게 흔들리지 않게 유지하는 원동력과 같은 것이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무엇입니까? 요즘에 머리를 아프게 하고 있는 고민과 어려움, 그리고 여러분을 춤추게 웃게 만드는 기쁨과 행복 안에서 느껴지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사 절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말하는 하나님의 뜻은 무엇인가요? 우리 다 한 목소리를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악한 세대에서 건져냄을 받는 것이다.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은 우리가 악한 세대에서 건져냄을 받은 것이다. 입니다. 사람들은 현 시대가 살기 참 좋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는 럭키라고 하는 것이겠죠? 근대, 현대, 탈현대를 경험하고 있기에 더욱더 그렇지요. 아날로그도 경험하고 디지털도 경험하고 핸드폰도 경험하고 지금은 스마트폰까지 경험하고 있으니 말이지요. 우주여행까지 하는 세상, 지금 초입 부분에 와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항상 궁금증이 많아요. 성서에서는 세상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라는 그 궁금증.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창세기 육 장 칠 절, 성서에서는 어떻게 세상을 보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육 장 칠 절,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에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하나님이 노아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창조 후 범죄로 인간이 범죄를 하고 난 다음에 너무나도 죄가 많아서 악한 세대가 되어서 노아 시대에 인류를 이제 멸하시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신명기 일 장 삼십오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 악한 세대 사람들 중에는 내가 그들의 열조에게 주기로 맹세한 좋은 땅을 볼 자가 하나도 없으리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삼십이 장 오 절에는 신명기예요. 그들이 여호와를 향하여 악을 행하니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요 흠이 있는 사곡한 종류로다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한 후에 하나님이 모세 시대에 모세를 향하여 주신 말씀이에요. 그때 당시도 여전히 악한 세대였습니다. 이사야서 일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슬프다. 죄 지은 민족, 허물이 많은 백성, 흉약한 종자, 타락한 자식들, 너희가 주님을 버렸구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을 업신여겨서 등을 돌리고 말았구나. 어찌하여 너희는 더 맞을 일만 하느냐? 어찌하여 여전히 배반을 일삼느냐? 머리는 온통 상처투성이고 속은 온통 골병이 들었으며 발바닥에서 정수리까지 성한 데가 없이 상처난 곳과 매맞은 곳과 또 새로 맞아 생긴 상처뿐인데도 그것을 짜내지도 못하고 싸매지도 못하고 상처가 가라앉게 기름을 바르지도 못하였구나. 여러분, 이스라엘의 마지막 시기에도, 이스라엘 왕국의 유다 왕국과 북이스라엘의 마지막 시대에도 변함없이 악한 시대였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는 어떨까요? 마태복음 십육 장 사 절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악하고 음란한 세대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예수님 이후에도 말씀드리지 않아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성서와 역사에서는 매번 시대는 악하다고 규명합니다. 국소적으로 희망도 있고 사랑도 있고 평화도 있었지만 너와 나 그리고 우리와 타인과 함께 희망적이요 평화롭고 사랑이 있었던 시대는 그리 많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시대는 악한 세대로 명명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나 신앙인들이 세상이 너무 좋다고 한다는 표현들, 그리고 교회들이 세상이 너무 아름답고 살기 좋다고 묘사하는 그 표현들이 저에게는 매우 불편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과 같이 아버지의 뜻은 우리가 악한 세대에서 건져냄을 받는 것이라고 바울 사도는 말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현재 살고 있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대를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하나님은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현 시대를 어떻게 보실까요? 심지어 교회에서조차도 세상에서 성공하고 유명한 사람들을 부러워합니다. 그들이 오면 막 세미나를 하고요, 박수를 치고요, 신앙이 좋다고 인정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복이라고 이야기해요. 하나님의 복을 받았다고 난리 법석인 교회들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그들은 슬그머니 말하지요. 하나님의 뜻이 있는 곳에 길도 있다. 그런데 저의 마음은 왜 깨름직할까요? 그런 유들은 신앙이라고 규정하기에 매우 어렵기 때문이에요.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의 신앙이 최고이며 완벽하다고 말할 때 예수님의 마음은 어떠셨을까요? 마음이 찢어지셨겠지요. 그래서 독사의 자식들이라고 말한 겁니다. 이 세상이 악한 세대라는 것에 불편한 사람들이 있을 수 있을 거예요. 이 세상이 살기 좋기 때문이지요. 뭐가 문제가 되지요, 목사님? 이라고 물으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기억하십시오. 이 세상이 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다시 오실 예수님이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이 세상이 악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나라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가 없기 때문입니다. 바꿔 말하면 이 세상이 살기 좋다면 예수님이 전혀 필요 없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왜 존재해야만 할까요? 필요가 없는 것이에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하나님의 뜻이 무게중심이었던 바울은 로마서 십이 장 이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도 다 외우고 있는 말씀이에요. 여러분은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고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십시오 라고 말했지요. 바울도 당시 시대를 보고 악하다고 명명합니다. 이 시대의 풍조를 본받지 말라고 이야기해요. 새롭게 변화를 받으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위해서이지요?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도록 하기 위해서였지요. 그런데 우리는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 기도만 하면 하나님께서 들어주신다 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까요?
그 뜻이 어떤 것인지 검증하는 단계도 없이 말이지요. 바울이 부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완전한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바울은 어떤 시대 사람이지요? 로마 제국 시대 사람이었습니다. 악한 시대였나요? 어떤 사람들은 로마 제국에 편입되어 있었던 유대 땅과 다른 터키 지방의 뭐 그런 땅들 편입되었기 때문에 아주 환영한 사람들도 많았습니다. 오, 자기들도 이제 로마 대제국의 시민이 되었다는 것이에요. 큰 제국에 편입되면 좋은 면도 많을 것이라 생각했지요. 우리 대한민국 땅에 친일파들이 득세했던 그 시절을 생각해 보시면 압니다. 일본에 붙으면 우리 대한민국도 번영을 이룰 것이라고 그들은 생각했죠. 그런 이유로 교회들과 교회 지도자들도 일본 천황과 그리고 신사에 절을 했던 일도 벌어진 것입니다. 여러분, 일제치하 시절에 그 시절이 행복한 시절, 행복한 시대였습니까? 악독한 시대였지요. 육이오 전쟁은요, 군부 독재 시절에 한국은 어떠했나요? 행복한 세대였습니까? 그러면 지금은 어떤가요? 전 세계에서 독재자 밑에서 경제난을 겪으며 당하고 있는, 힘들어하고 있는 수많은 나라들이 있습니다. 현재도요. 차별과 무시 속에 살아가야 하는 사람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국경을 넘어 다른 나라로 이주하는 사람들도 수백만 명입니다. 그들에게 이 세상은 행복한 것일까요? 아니면 악한 세대일까요? 이런 현실 속에서 예수님은 무엇이라고 말씀하실 것인지 저는 매우 궁금합니다. 얼마나 살기 좋아. 돈만 있으면 끝이지. 돈이 없어서 그렇지 최고야. 아이고, 일찍 돌아가신 분이 불쌍하지. 이런 생각이 우리를 지배하고 있다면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는 것은 불가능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기란 불가능할 것이라는 이야기예요. 직분, 신앙의 연수, 뭐 교회를 얼마나 다녔고 뭐 하나님을 얼마나 알고 그런 것은 무의미하게 됩니다. 악한 시대라는 것은 세상의 목적과 수단, 방법과 의도들이 모두 모두 악해졌다는 의미예요. 물질만능주의, 바벨주의, 맘몬주의, 돈과 명예를 향한 끝없는 욕구들, 빈곤의 악순환, 불평등, 차별 등등 누구 하나 책임지려는 사람도 없이 타인에게 피해를 끼치고 그 피해는 지구 반대쪽 사람들에게 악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지요.
이것은 눈에 보이는 피상적인 것입니다. 영적인 면으로는 수많은 종교들과 그 종교 자리에서 서로 영역 다툼을 하고 음란한 영들이, 그리고 사악한 문화와 마약과 도박과, 이것은 인간을 멸망시키려고 하는 검은 세력 마귀들의 영향력이 증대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은 다름 아닌 여러분과 저를 악한 세대에서 건져냄을 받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예수님을 보내셨습니다. 악한 세대에서 탈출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악한 세대를 거스러 버텨내는 신앙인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악한 세대에서 더욱 성공하기 위해서 골머리를 쓰고 스트레스 속에서 살아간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는 그냥 뜻이 있는 곳에 길이 있다고 하는 세상적인 그런 뜻을 쫓는 사람에 불과합니다. 만약 머리 좋게 기도와 예배를 이용할 뿐인 것이지요. 교회마저 잠식한 물질주의, 맘몬주의에 휩쓸려 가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알아차리기 위해서 우뚝 그 자리에서 일어서서 정말 악한 그 세대에서 거스려서 다시 하나님의 뜻을 찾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의 뜻은 악한 세대에서 구별되는 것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교회들이 세상의 성공을 하나님의 은혜라고 외치고 있고, 교회가 큰 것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무엇인가 잘나고 돈을 많이 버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구원이고 하나님의 복이라고 강조하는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하나님의 뜻이 이상한 곳으로 흘러진 상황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세상의 뜻이 무엇인지를 구별 못하는 상황이에요. 아버지의 뜻, 하나님의 뜻을 잘 구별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의 뜻이 여러분의 무게 중심, 삶을 굳건하게 악한 세대에서 흔들리지 않고 무너지지 않고 파괴되지 않는 그 굳건한 무게 중심이 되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아멘.